Arachide.
예, 모르가 어, 여러분 보면 땅콩 농사를 원래 굉장히 신경 써서 지었어요. 예, 보시면 이렇게 줄 파종한 게 보이시죠? 이렇게 줄 지어서, 예, 줄 지어서. 보통 이렇게 파종을 잘 안 하거든요. 그냥 막, 아, 되는 대로 막 흩어 뿌리는데, 모르가 이렇게 줄로, 이제 보니까 줄로 다 파종을 했네요. 굉장히 신경을 썼어요.
Arachide. Arachide ça euh, fin juillet récolte ko woni.
모르가 방금 칠월 달에, 칠월 달에 수확을 한다고 합니다. 지금이 오월이니까 거의 한 두 달은 더 있어야 되네. 그래 다니면서 잡초도 뽑고, 어, 위에 흙을 이렇게 긁어 주어서 밑에 수분이 올라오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. 손으로 잡초 뽑고요.
Haricot.